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울대 언론정보학과의 이은주 교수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진짜 바쁘신 분인데 <laughs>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그 이제 연구하시는 분야 자체는 이렇게 디지털로 매개되는 커뮤니케이션 자체를 연구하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이제 이게 워낙 현대사회에서 중요한 매개체인데, 그러면 이런 디지털 매개 소통이 어, 가져오는 주요한 효과, 뭐 사회적 수준이건 개인적 수준이나 감성이건 뭐건 간에 이게 중요하게 보시는 어떤 그 결과 변수라고 할까요?
네. 네.
연구에서의 어떤 종속 변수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의 효과라고 할 때는 이제 크게 큰 틀에서 세 가지를 얘기를 하는데, 인지적인 효과, 그 다음에 감성적인 혹은 정서적인 효과, 그 다음에 행동적인 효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거든요.
음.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인지적인 효과에 해당되는 부분에서는 요새 어떤 부분 관심이 있냐면, 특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허위 조작 정보, 소위 가짜 뉴스라고 하는 그 현상하고 또 맞물려 있기도 해요.
예. 예.
근데 그 이전에도 다양한 이 디지털에 의해서, 기술에 의해서 매개되는 그런 정보들이 사람들이 현실을 어떻게 인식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거든요.
예. 음.
근데 그런 부분이 이제 최근에 그 허위 조작 정보 연구의 맥락에서는 사람들이 어떤 정보, 메시지가 주어졌을 때 그 진실성을 어떻게 판별하는가, 그 진위 분별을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떤 인지적 과정을 거쳐서 하게 되는가, 뭐 이런 데 관심이 있고, 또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이게 행동 자체를 측정하는 건 아니지만 얼마나 사람들이 어떤 특정 정보를 다른 사람하고 공유하고자 하는가, 이런 부분도 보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의견, 태도의 형성, 이 부분, 그러니까 사회적인 영향이라고 얘기했을 때 사실은 우리가 이제 어 여론 형성 이런 부분하고 관련해서도 사람들이 이렇게 매스미디어에 의해서 혹은 요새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많은 정보들을 접하는데, 그 정보를 보고 나서 결국 그 다루는 그 주제에 대해서 혹은 어떤 이슈에 대해서 어떤 생각, 어떤 의견을 갖게 되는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인지적인 측면에서 혹은 태도적인 측면에서는 그런 변수들에 관심이 있고, 팬데믹 시기를 거치면서 부쩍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됐고 우려를 하게 된 사회 현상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외로움이랄까 우울함이랄, 우울감이랄까, 그 다음에 어, 삶의 만족도, 나아가서는 또 자존감, 뭐 이런 부분들, 정신건강과 관련된 다양한 변수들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단지 그냥 좀 일시적인 어떤 감정 상태, 뭐 행복하다 아니면 불행하다 이런 수준을 넘어서서 어떤 사회가 유지되기 위한 기본적인 자원으로서의 그 구성원들의 정신 건강의 문제, 이 부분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디지털로 매개된 소통이라는 것도 워낙 범위가 넓지만 뭐 그거를 좀, 좀 이렇게 좁혀 주셔서 그런 각각의 세 가지 차원에서 어, 발생시킨 뭐 부작용이라든가 아니면 오히려 디지털 매개 소통을 활용해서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뭐 향, 개입을 해서 향상시킬 수 있다거나 어, 뭐 그런 부분이 혹시 있으실까요? 뭐 연구 주제로서?
이제 디지털 미디어가 어떤 식으로 사람들이 커뮤니케이션 하는 그 과정이나 그 결과에 영향을 주는가, 사실 이게 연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커뮤니케이션 연구자이기 때문에 특히 관심을 가지는 부분은 바로 그 다양한 종류의 디지털 미디어, 이게 어떤 종류의 affordance를 가지는가. 사실 이게 근데 고정된 형태로 주어지는 것 같지만 그게 이용자의 속성하고 또 상호작용해서 어떤 결과로 발현되는 그런 측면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소셜미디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두드러진 속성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좋아요라든가 그 공유라든가 그다음에 커멘트를 남길 수 있는, 댓글을 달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그런 반응, 저희가 이제 그런 그 기능들 혹은 속성들을 뭉뚱그려서 보통 이제 user engagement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어떤 포스트가, 어떤 컨텐츠가 얼마나 사람들한테서 그런 반응을 이끌어내는가, 이제 그걸 보고 이제 그게 바이럴하게 가게 되기도 하고 뭐 그런 건데, 사실 이게 결국은 일종의 그 인기 투표 같은 역할을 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popularity contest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 그런 게 발생하게 된 거예요. 어떤 글을 올렸을 때 거기에 누가 좋아요 몇 개나 달렸나, 누가 와서 댓글을 달아줬냐, 이런 부분들 계속 신경을 쓰게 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이게 결국 굉장히 개인적으로 자기의 솔직한 모습을 드러내고 이제 거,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음, 있을 수 있는데, 실상은, 실상은 그렇지 않고 그 다른 사람들의 반응이 달릴 수 있다라는 점, 그게 본인이 어떤 포스팅을 어떤 메시지를 올리는가를 에 영향을 줘버리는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근데 그러다 보면은 그게 역으로 본인한테 일종의 자괴감을 느끼게 만들고, 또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 올린 포스팅들을 보면서 소위 이제 사회적 비교라고 하잖아요. 어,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행복하고 그 다음에 더 어, 기쁜 일이 많은 것 같고 잘 살고 있는 것 같고 나만 굉장히 찌질하고, 그러다 보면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우울감 같은 쪽으로도 연결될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연구 주제 얘기를 해봤는데 연구를 이제 잘 하시다 보면 커리어에서 여러 가지 뭐 처음에는 굳이 원하지 않으셨지만 뭐 맡게 되시는 직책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어 이건 진짜 드문, 드문 직책이에요. 그 국제 커뮤니케이션 학회장을 한 이천이십삼 년 정도부터 일 년간 하셨죠.
네.
예, 그래서 어, 워낙에 이런 자리를 맡기가 힘드니까 약간 어떤 심정으로 맡으셨는지, 그다음에 맡으신 다음에 경험해 보신 어떻게 깨닫게 되신 게 이제 연구자나 뭐 교육자로서 아닌 새로운 경험을 하셨을 것 같은데 연구 공동체를 좀 관리하시고 좀 케어하셔야 되니까 좀 그런 부분 되게 귀한 경험이라 좀 얘기 들어보고 싶습니다.
사실 그런 지점이 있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학계에서 대단히 우수한 한국인 커뮤니케이션 연구자들이 많아요. 그리고 젊은 친구들도, 그러니까 젊은 연구자들도 굉장히 잘하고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한국 연구자들이 조금 겸손하다고 해야 될까? 이제 그런 리더십 역할을 맡고 이런 데서는 좀 조심스러워하는 게 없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게 그래도 저는 커뮤니케이션 학계에서 한국, 뭐 나아가서는 이제 아시아 또 여성 연구자들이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면은, 그러면은 사실은 이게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되고 나서 어떤 레거시를 그럼 남길 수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그 되고 나서 경험은 역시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laughs> 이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그, 그 국제적인 소위 경험을 좀 하고 이러면서 좀 다른 레벨에서의 이제 그런 어떤 리더십 경험을 하면서 느낀 거는 굉장히 아 되게 다르다라는 그런 걸 느끼면서도, 아 이래서 이제 그동안 익숙해 있는 그런 경험하고 또 굉장히 다른 이질적인 경험을 한 건 사실이지만, 또 그런 이질성 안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어 이거는 여전히 그 운영 원리로서 가치가 있고 필요하고 이런 부분들도 또 깨닫게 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 또 많이 배울 수 있는 경험이었고 그랬습니다. <laughs>
예. 이제 제 관심이기도 합니다만 생각해보고 있는 게 이제 진실성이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아, 우리가 진실되다는 게 뭐지? 근데 이제 그게 이제 truth에 대한 거기도 하지만 특히나 이제 진실된 소통이라고 했을 땐 좀 그 다른 그 언어로 이제 authentic한 그런 진실성을 추구해야 되는 건 아닐까라는 거고, 디지털 시대의 authentic한 소통이란 무엇인가라는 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뭐 보통 객관적 진실은 누구 입을 통해서 나와도 진실이어야 될 것 같지만 저희 소통할 때 전혀 그렇게 안 하고 누구 입을 통해서 나왔냐도 굉장히 그 authentic한 거의 요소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혼란스러운데 혹시 커뮤니케이션 연구하시는 분으로서 디지털 시대의 그런 진실한 소통의 핵심 요소라든가 뭐, 어, 어떤 가설이건 뭐건 좀 있으시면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재밌는 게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냥 truth라는 거, 이 부분은 저희가 허위 조작 정보 그 연구 맥락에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기서는 사실은 truth까지도 안 가고 팩트, 사실은 factual한 정보라는 거는 이전에는 그냥 주어진 걸로 간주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인간 커뮤니케이션에서 그 진실성 기본값 원칙이라는 것도 있었어요. truth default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데 저는 이제 그 말씀하신 것처럼 그 truth의 부분은 메시지에 이제 적용이 되는 개념이라고 생각이 되는 거고, authenticity라는 거는 사실은 좀 더 그 상위 레벨에서 소통 자체의 속성을 정의를 하는 것으로 이해를 할 수 있다고 보는데, 그 소스의 진실성과 그 다음에 메시지 자체의 진실성과 그 다음에 그 상호작용의 진실성, 이렇게 좀 나누어서 보자라는 제안을 제가 그 페이퍼에, 논문에 이제 그 모델을 제안한 바가 있어요. Authenticity Model of Mediated Communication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 매개된 커뮤니케이션의 진실성 모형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서 정보원의 진실성이라는 게 이 사람이 얼마나 믿을 만한 사람이냐 진실한 사람이냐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제가 그 소스의 진실성을 얘기를 할 때는 소스가 겉으로 드러낸 그 정체성 있잖아요. 그 아이덴티티의 문제, 어, 그것과 실제 그 사람의 정체성이 일치가 돼 있는가, 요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통의 진실성이 딱 무너졌다, 훼손되었다라고 할 때, 위기다라고 할 때는 바로 그런 정보원의 진실성 문제, 일단 메시지의 진실성은 소위 허위 조작 정보, 가짜 뉴스로 대변되는 그런 뭐 무수한 사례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저는 메시지의 진실성이라고 할 때는 그런 진위 를 좀 넘어서는 그러니까 의도의 투명성 같은 것들까지도 포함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많은 경우에 사실 틀린 얘기는 아니고 팩트이기는 한데 그게 이제 맥락을 무시한 상태에서 일부분만 가져다가 말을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그 다음에 본인이 어떤 특정한 의도를 가지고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의도를 거짓으로 표현을 하는 경우에 사실관계 자체는 technically 말하면, 테크닉 기술적으로 말하면 사실관계 자체는 어, 맞을지라도, 그러니까 거짓이라고 판명은 안 되는 정보일지 몰라도 그게 과연 진실한 메시지냐라는 데 대해서는 다른 답을 할 수 있을 거거든요.
예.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상호작용의 진실성이라는 것도 그런 거예요. 준비되지 않은 메시지가 가장 사실에, 진실에 부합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꾸미거나 그거를 이제 예, 슈가 코팅한다 그러죠. 막 설탕 발림처럼 이렇게 하거나 하지 않고 그냥 얼떨결에 튀어나오는 말들이 진심을, 진실을 반영을 하는 이제 그런 사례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다음에 이 소통이라고 할 때는 그럼 소통의 핵심이 뭔가 생각해야 되잖아요. 상호작용의 핵심이 뭔가? 이거는 양방향성이거든요. 일방적으로 이제 one way로 가는 게 아닌 건데, 제가 이제 언뜻 생각할 수 있는 건 그런 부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양방향성인가, 그러니까 양쪽으로 메시지가 오고 가는 것인가, 그 다음에 이게 즉흥적인 것인가, 이런 부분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 소통이 정말 찐 소통인가, 아니면은 말 그대로 이렇게 극본대로, 각본대로 되는 짜고 치는 이제 그런 어, 모양만, 겉으로만 무늬만 소통인 것인가를 판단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식당 같은 데서 예를 들면 보면은 요즘 어린 세대일수록 넷이 같이 식사를 하러 와서도 음식 먹으면서 각자 핸드폰을 뭐 인스타그램 하고 있나 본데 이런 경우를 많이 봐요. 그럼 저희처럼 약간 집단에서 소외되는 게 두렵고 혼자 밥 먹는 게 어색하고 창피하고 막 이랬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 왜, 왜 굳이 그럼 넷이 같이 왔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 뭐랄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히 많은 뭐 상호작용의 방식이 변하고 있는데 저는 그냥, 예, 그러면서 약간 좀 우려도 되기도 하는데 뭐 그런 우려를 공유하시는지 아니면 이해하시는 방식이 있으신지 왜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이 있으신지 좀 궁금해요.
지금 말씀하신 그 우려는 바로 그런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 맺고 상호작용하고 그를 통해서 우리가 얻어지는 개, 개발이 되어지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해라든가 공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능력이 형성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부분을 염려를 하시는 거잖아요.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십 분 공감을 하고, 그러니까 신뢰를 구-, 구축을 해야 된다, 신뢰를 길러줘야 된다가 아니라 핵심은 신뢰할 만한, 신뢰할 만한 정보 환경을 만들어줘야 된다. 저는 그게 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믿지를 못하니 이렇게 할 게 아니고 믿을 만한, 그냥 예전처럼 그냥 믿어도 되는, 어, 이거 크로스 체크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소스가 누구야? 언제 나온 얘기야? 이 사람 의도가 뭐지? 같은 거를 끊임없이 의심하고 회의하게 만드는 그런 시스템이 사실은 잘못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망가진 시스템인 거죠. 이 망가진 시스템이 아주 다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친구를 사귀고, 음, 나랑 그 내 교감해 줄 수 있는 다른 사람 이게 과-, 관계를 형성하고, 이런 부분서부터 사회적으로 유통되는 어떤 정보, 현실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가능해, 아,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언론의 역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시스템들이 사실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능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어떤 면에서 사람들은 근데 그 욕구가 없어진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하고 연결돼 있고 싶어하는 욕구, 이해받고 싶어하는 욕구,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고, 현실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은 욕구, 잘 알아서 거기에 따라서 대응하고 대처하고 싶은 필요, 이런 것들은 여전히 있는데 기존의 기성 시스템들이 그것들을 제대로 만족시켜주지 못할 때, 기능 자, 제대로 작동하고 있지 않다, 역할을 하고 있지 않다고 느낄 때 사람들은 대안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제가 이제 이은주 교수님을 잘은 모르지만 연구 분야나 뭐에 대해서 조금 안다고 생각했던 게 있었는데 이제 뭐 심리적인 거 하시고 좀 미시적인 부분들의 메커니즘 들여다보시고 어 근데 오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디서 풀어야 할 것인가 해서 또 굉장히 사회학적이시네요. 예.
<laughs>
영상을 보시는 사회학 하시는 분들이 커뮤니케이션으로 빠져나가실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우려가 생기네요.
웰컴입니다. 웰컴. <laughs>
네. 오늘 긴 시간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앞으로 계속해서 학계와 어, 학문 공동체와 예, 우리 사회 시스템 개선에 많은 활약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